자, 이 매매 로직은 초보 코더님이 무료코딩으로 신청하신 특정 시간에 진입을 실행하는 EA 자동매매 프로그램 로직입니다. 사용자가 설정한 시간에 사용자가 설정한 매수 혹은 매도에 따라서 lot size, 익절, 손절에 따라서 오더가 진입 실행되게 됩니다. 해당 프로그램에서 구현된 사용자 변수는 이와 같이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매매 로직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보자라면은 사용자가 오더가 진입할 시간, 그리고 매수 혹은 매도 타입을 설정할 수 있고, 오더가 진입한 이후에 익절, 손절 값에 대해서 자동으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12시에 매수 오더가 익절, 손절 30, 30으로 진입해라 라고 한다라면은 이와 같이 해당 시간에 매수 오더가 진입하고 자동으로 익절, 손절이 설정되게 됩니다. 매도의 경우에는 이와 반대가 되겠죠. 자, MT4 플랫폼에 와서 구현된 프로그램의 사용자 변수를 보면 이와 같이 buy 1, sell 2의 경우에는 1 설정은 매수 오더 진입, 2 설정은 매도 오더가 진입하게 되고 lot size 설정하고 entry time은 3시에 오더가 오픈되게 됩니다. 해당 변수 값은 더블 클릭해서 원하는 값을 설정할 수가 있고, 이 시간은 MT4 서버 시간 기준이기 때문에 0에서 23까지 본인의 MT4 서버 시간 기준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익절은 pip 단위로 구현되어 있고 30pip, 30pip 익절, 손절 설정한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고 EA를 구동해 보면은 자, 이와 같이 매수 오더가 진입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진입과 동시에 익절, 손절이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더가 진입한 시간을 보면 여기 3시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시간은 사용자가 좀 전에 설정했었던 시간이죠. 좀 더 구동해 보면은 자, 이와 같이 청산되고 다시 3시에 오더가 오픈되고 청산되고 이와 같이 매매를 반복 실행하게 되고, 실계좌에서는 사용자의 선호하는 시간에 따라서 반자동으로 운용하기에 적합한 EA 프로그램입니다.